공화당 당원 여러분, 애국 시민 여러분, 새해가 밝았습니다. 올해도 건강하시고 집안에도 좋은 일이 많기를 기원을 드립니다. 오늘 새해 첫 집회이기도 하니까 올 한 해 국내외 정세를 여러 가지로 좀 전망을 해봐야 되겠습니다만, 우선 올해 전망이 참 암담하고 엄중합니다. 애국시민 여러분, 지난 연말에 이 더불어민주당이라는 작자들이 뭐 원 플러스 포, 네 명의 네 군데 그 기생충 정당들하고 패거리가 돼가지고 악법을 마구잡이로 힘으로 밀어붙이는 그 광경 보셨지 않습니까? 자, 문재인이는 또 어떻게 했습니까? 업무 첫날인 일월 이일 날 아침 일곱 시에 추미애 법무부 장관을 또 임명장을 주더라고요. 뭐가 그렇게 급해가지고 꼭두새벽부터 난리굿을 피는지. 이게 정상인 나라입니까? 이거 제정신 가진 놈들이 하는 짓이 아니에요. 이거 완전히 미친 짓이에요. 그 왜 이런 미친 짓을 할까요, 여러분? 얘들은 지금 마음이 급한 겁니다. 삼 년 전에 우리 박근혜 대통령 탄핵시키면서 시작한 체제 전복을 사 년 차인 올해 완성시키려고 얘들이 업무를 꾸미고 있습니다. 더 정확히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친중, 종부, 주사파 전체주의 국가로 올해 중에 가겠다는 얘기입니다. 자, 여러분, 흔히들 권력 제도를 말할 때 우리 삼권 분립이라 그러지 않습니까? 자, 행정은 지들이 갖고 있고 사법부 장악했지 않습니까? 사법부 전체 판사의 한 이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민변 또는 우리법 연구의 이 좌경화된 판사들이 사법부를 완전히 빨갛게 물들였습니다. 이 운동권의 특성은 진영 논리에 따라 사는 놈들입니다. 우리 편, 내 편 나눠가지고 자기 편은 무조건 봐주고 상대방 적은 무조건 죽입니다. 자, 조국이 연말에 풀려났지요. 태양광 사기꾼 허인회 풀려났지요. 울산시장 선거에서 모든 공작을 획책하고 업무를 했던 송병기 울산 부시장 구속영장 그냥 기각이죠. 이제 잡아넣을 놈, 지들 마음에 드는 놈 외에는 아무도 없습니다, 이제. 자, 그런데 우리 주변 애들 올해 사 일오 총선 잘 치르면 된다 그럽니다. 자, 사 일오 총선거에서 우리 우파가 과반수를 차지하면은 공수처도 그냥 폐기시키면 되고 뭐 다 잘 된다 그럽니다. 자, 그런데 조건이 있어요. 뭉쳐야 된대요. 그 우파가 뭉쳐야 됩니다. 그럼 누구가, 누가 주도가 돼서 누구를 대상으로 뭉쳐서 어떻게 해서 어떻게 뭉치느냐. 자, 여러분, 현실을 우리 직시합시다. 제가 냉철하게 한번 분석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이 당선되실 오 년 전 당시 우리 보수는 전체 유권자의 한 삼십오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십오 퍼센트 정도를 합쳐서 우리 대통령께서 오십일 퍼센트라는 압도적인 스파로 대통령 당선됐습니다. 그런데 지금 뭐 여론조사를 여러분이 안 믿지만은 그래도 추세가 있거든요. 지금 자유한국당의 여론 지지율이 이십 퍼센트에서 이십오 퍼센트 내외입니다. 그러면 삼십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내지 십오 퍼센트가 떨어져 나갔지 않습니까? 이게 바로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탄핵을 제대로 정리를 못해서 지금 우리 바로 여러분 우리 공화당 같은 이런 식구들이 지금 아직 마음을 주지 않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보수 우파를 뭉쳐야 된다고 그러는 겁니다. 그런데 그뿐 아니죠. 거기에다가 중도까지 아까 말씀드렸지만은 한 십 퍼센트를 가져와야지 우리가 과반수를 차지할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통합이 되고 있습니까? 자, 내일 당장 저 유승민이 바른미래당 갔던 여덟 명이 창당, 중앙당 창당합니다. 유승민이가 과연 보수가 맞는지는 모르지만은 당명이 새보수당입니다. 어쨌든 우리 옛날 새누리당에서 떨어져 나간 놈들. 자, 유승민이 떨어져 나갔죠. 그 다음에 지난 이십삼 일 날 프레스센터에서 이재오 여러분 아시죠? 이재오가 중심이 되고 홍준표도 끼어들고 그 전여옥이도 끼어들어서 국민통합연대라는 걸 만들었습니다. 다 면면을 살펴보니까 이게 엠비 이명박이 친이계 그룹이고 탄핵했던 세력들이고 또 여차지가면 내각제 하자고 달라드는 세력들인데 이름은 국민통합연대지만은 따지고 보면 국민분열연대입니다. 자, 요번에 선거제도 연동형 비례대표제 이게 뭡니까? 그동안 일 당과 이 당이 다 가져가던 비례대표 의석 중에서 삼십 석을 떼내가지고 던져준 거 아닙니까? 자, 삼 퍼센트 이상만 얻으면 거기서 얻어간다. 그러면 삼 퍼센트 얻으면 삼, 삼은 구회가 사 점 오 명, 절반하면 사 점 오 명인데 잘하면 다섯 명, 이제 좀 달라졌지만은 삼, 삼은 구에서 국회의원이 몇 명 나옵니까? 자, 이렇게 미끼를 던져주니까 지금 당이 우후죽순으로 쏟아져 나옵니다. 현재 서른네 개 정당이 등록되어 있는데 선관위에 신고하고 창당 작업 밟고 있는 정당이 열여섯 개입니다. 그런데 더 나옵니다, 앞으로.
자, 우리하고 같이 우파하던 뉴스타운 손상윤이 자유당 만들어갖고 지금 지지율 삼 퍼센트면 국회의원 된다고 다니고 있죠. 자, 전광훈 목사님 이어 광화문에서 많은 시민 모아가 큰일하고 계시는데, 저번 지난주 연설에서 공개적으로 이번 총선에서 기독교 신자들은 전부 다 자유기독당 찍어달라는 거 아닙니까? 합칠 생각이 없잖아요. 말은 합치자 그러면서 합칠 생각이 아무도 없습니다. 이게 현실입니다. 자, 그런데 선거철만 되면은 작년에 왔던 각설이가 또 하나 나타나죠. 안철수 철새가 또 나타났잖아요. 안철수가 그동안 해온 걸 보세요. 문재인이 편들어주고 뭐 하다가 단일화해가 문재인이 만들어주고 뭐 박원순이 또 거들어주고. 자, 안철수는 보수는 아니죠. 그러나 대한민국 이 정치판에는 좌도 싫고 우도 싫은 중도도 일부가 있습니다. 그리고 호남에서도 노무현이 문재인으로 계속 이어지는 부산 경남 좌파들이 호남표를 갖고 가는 것을 싫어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안철수가 지난 사 년 전 선거 때 국민의당을 만들어서 무려 호남표를 몽땅 썰어와서 서른여덟 석을 만들었습니다. 자, 안철수가 다시 옛날 식구들 불러들이면 또 안철수 밑으로 또 몰려들 겁니다. 저는 많은 숫자는 아니지만은 안철수가 그래도 또한 한 이십 석 대충 내외 가자. 이게 문제는 중도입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잃어버린 보수 십오 퍼센트 찾아오고 중도도 끌어와야지 우리가 과반수를 차지할 수 있는데, 중도는 안철수 이 또 쉽게 말하면 문재인이 이 좌빨들하고 뒤에서 아마 꿍꿍이가 돼가지고 야합이 돼가지고 나왔다고 저는 추론을 합니다. 말하자면은 민주당 절대 다수를 확보해주기 위한 선거 청부업자입니다. 이것도 우리 보수의 진영에는 치명적인 문제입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자, 드루킹 댓글 조작 보셨잖아요. 드루킹밖에 없습니까? 다른 패거리들이 서는 패거리들이 더 있다는 거 아닙니까? 내년 선거 얘들이 그냥 고의 공정하게 치를 것 같습니까? 작년 울산 시장 지방선거 보셨잖아요. 공작하고 경찰 수사하고 압력 넣고 관건 선거. 지금 내년 예산이 얼마입니까? 오백십이 조에 적자 이미 칠십 조를 보고 예산을 짰습니다. 막 풀어주지 않습니까? 대학 졸업하고 청년 직장 찾는 동안 육 개월마다 육 개월, 한 달에 오십만 원씩 청년 수당 주지 않습니까? 이런 식으로 예산 퍼다주기.
자, 이런 선거에서 내년에 그래 과반수 차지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까? 자, 이걸 누가 주도해야 됩니까? 자유한국당이 해야 되는데 솔직하게 자유한국당 그런 리더십이 있습니까? 이번에 보셨지 않습니까? 뭔 목숨을 걸고 막고 결사적으로 막는다더니 뭐 그냥 국회 로텐다고 해서 뭐 앉아가지고 뭐 농성 몇 번 하다가, 아니 목숨 걸고 한 사람은 누굽니까? 바로 여러분 공화당 아닙니까? 그 법안이 두 개가 다 그냥 처리되는 거를 무기력하게 지켜보면서 의원직 사퇴한다더니, 자, 며칠 지났습니까? 오늘까지 의원직 사퇴한 놈 한 놈 있습니까? 자, 황교안이 리더십으로 과연 끌어갈 수, 이미 안에서는 내놔라는 거 아닙니까? 비대위 비상대책위원회 가자고 홍준표 들고 일났고, 물러나라 여상규 법사위 들고 일났고, 자, 이 황교안이가 과연 통합을 주도하고 보수를 이끌어갑니까? 자, 여러분, 자, 앞으로 전개될 상황 너무나 복잡합니다. 그러나 날짜는 대충 나오죠. 음력 설 전에 윤곽이 이제 드러나고 음력 설 지내고 이월 중순까지는 이제 당이 만들어질 겁니다. 몇 개 당으로 쪼개지고 몇 개 당으로 만들어질지 저는 아직까지는 말씀 못 드립니다만은 한 가지 좋은 사례를 들죠. 며칠 전에, 이 어젠가 그저께입니까? 한선교라는 용인 국회의원이 불출마 선언을 했습니다. 한선교 제가 잘 알죠. 제가 엠비씨 출신 아닙니까? 어, 제가 부장할 때 데리고 쓰던 아나운서잖아요. 딱 우리 같이 국회의원이 됐고 우리 친박 원조 아니었습니까? 정말 한선교 일 많이 했습니다. 대통령 당시 우리 박근혜 대표께서 악수를 다 못하시면 한선교 따라가면은 대통령 대표님 대신에 한선교가 악수했습니다. 사실은. 그런데 이놈이 탄핵에 찬성했잖아요. 그리고 물러나면서 뭐라 그랬습니까? 대통령을 못 지켜드려서 죄송하다고 눈물을 찔찔 짜고 용서해 달라는 말을 했습니다. 자, 정말 마음이 아팠습니다. 그래도 저놈은 양심이 요만큼이라도 있구나. 왜냐? 그동안에는 국회의원 빠찌 달고 사선의원에 사무총장도 하고 하니까 사람들이 앞에서 면전에서 욕도 안 하고 아이고 의원님하고 대접해 줬는데, 국회의원 빠찌 떨어지는 순간 용인에서 이놈 살지도 못하고 이사 나와야 돼요. 사람들이 전부 저 새끼 그렇게 박근혜 대표 따라다니고 사진 찍고 그래가 당선된 놈이 탄핵에 던진 의리 없는 놈, 인간도 아닌 놈. 사실입니다. 이제 국회의원 빠찌 떼고는 박근혜 대통령 탄핵한 놈이 어디 가서 얼굴 들고 못 다닙니다.
이상하게 지금 불출마 선언하는 놈들 한 놈도 빠짐없이 탄핵 찬성한 놈들이죠. 그 지역에서 인심 많이 잃었다는 얘기입니다. 하나의 반증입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 이 이합집산 과정에서 지난 삼 년간을 한결같이 탄핵무효 법치 회복을 주장해온 우리 공화당의 역할이 이제 부상이 될 거라고 저는 봅니다. 자, 대통령이 나오셔야 됩니다. 나오셔야죠. 대통령이 나오시지 않고 옥중에 서청대에 계시더라도 이렇게 보수가 지리멸렬되고 쟤들이 백팔십 석, 이백 석을 얻어서 개헌 논의할 단계가 되면 그러한 대한민국의 위기를 보고 계실 분이 아닙니다. 뭔가 중요한 메시지를 저는 내준다고 봅니다. 저는 이래 생각합니다. 간단합니다. 탄핵 인정 못한다. 그리고 자유민주 체제를 지켜야 한다. 이 메시지만 보내면 우리 똑똑한 대한민국 국민들 다 알아듣고 공화당을 중심으로 탄핵 무효 세력을 중심으로 저는 뭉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간곡히 기도드린 음력 설전에 나오셔서 떡국이를 한 그릇 나눠 먹을 수 있게 되기를 여러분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해 드려야 하겠습니다. 네, 시간이 많이 됐지만 한 말씀 홍, 홍, 홍 의원님, 홍 대표님께 한 말씀. 더 심각한 건 지금 북한 상황입니다. 김정은이가 나흘 동안 노동당 중앙위원회 회의를 열어서 일곱 시간에 걸친 보고서를 썼는데 자관 요약하면 이렇습니다. 이제 우리는 핵무기 절대 내려놓지 않는다. 미국이 조만간 제재 완화하고 새로운 어떤 제안을 갖고 오지 않는다면 우리는 우리 길 간다. 그동안 세계가 보지 못한 새로운 전략 무기를 보게 될 것이라고 이제 강공으로 돌아섰습니다. 그리고 문재인이 남한 정부라는 말은 한 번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이제 미국하고 정면으로 붙겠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런데 에스퍼 국무장관이 즉각 국방장관이 정확하게 얘기했죠. 우리는 미국은 오늘 밤이라도 싸울 준비를 하고 있다. 그리고 나서 여러분 한 너네 시간 지났습니까? 이란에서 이란 혁명군 수비대장이 이라크 바그다드로 방문해서 바그다드 공항에 내려가지고 차 타고 이동하다가 폭격을 맞아서 그냥 죽었습니다. 그런데 이게 전투기가 뜬 게 아닙니다. 무인 드론이 떴습니다. 그 드론에 카메라에 안면 인식 프로그램이 쫙 돼가지고 공중에 떠 있습니다. 이 드론이 사흘에서 길게는 오 일간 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정만 알고 드론 딱 띄우니까 바그다드 공항에서 내려서 차 타는 그 순간 딱 드론이 안면 인식 기능으로 포착해서 고속도로 입구에 딱 나가는 순간 그냥 폭탄을 때린 겁니다. 자, 여러분, 무엇을 의미합니까? 트럼프 정부는 김정은에 대해서 언제든지 너 똑같이 참수할 수 있다는 것을 딱 미국의 근육을 보여줬다고 언론들은 보도합니다. 자, 그런 무인 폭격기가 군산에 있는 미 공군 기지에 이미 지난 연말에 와 있습니다. 자, 저는 그렇습니다. 지금 삼월 위기설이 나왔습니다. 삼월 달에 가서 터진다는 게 아니라 일월 달, 이월 달에 미사일도 쏘고 뭐 실험도 하고 잔, 뭐 잔챙이 이런 도발을 하다가 어떤 단계를 딱 넘으면은 미국이 때리든가 아니면은 이도 저도 못한 김정은이가 남한에다가 지금 게릴라전을 벌여가지고 서울 한 지역을 점령하는 이런 마지막 도발을 한다는 얘기까지 좀 나오고 있습니다. 삼월까지 가겠습니까? 그 전에 트럼프 대통령이 어떤 결단을 내려서 북한 이천만 동포를 해방시키는 어떤 결단이 내려지기를 저는 기대합니다. 그리고 북한의 어떤 정변이 일어나고 regime change가 되거나 아니면은 김정은이가 거꾸로 미국에 두 손 들고 항복하는 순간 대한민국의 북한 바라기만 하는 북한만 쳐다보고 있는 문재인 정권의 종말도 잇따라 올 것입니다. 자, 엄중한 날입니다. 그렇습니다. 당원 동지 여러분, 내일 새벽에라도 미국이 폭격을 해도 이상하지 않는 그러한 엄중한 군사적 긴장 상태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정말 올해 여러분, 우리가 정말 현명한 판단을 해야 합니다. 자칫해서 국회까지 저 좌빨들에게 장, 장악될 경우 이제 친중, 종북, 고려 연방으로 이 대한민국은 가는 것입니다. 대한민국이 망하지 않을까 하는 걱정을 해야 되는 경자년 첫 집회입니다. 자, 여러분 건강하십시오. 건강해서 끝까지 투쟁해 나가야 합니다. 감사합니다.